자, 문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웨이 투어는 두 가지 버스 모델 중 선택하려고 한다. 하나는 Old Reliable은 다른 모델 Short and Sweet에 비해서 구매 비용과 유지 비용이 비싸지만 좀 더 오래 사용 가능하다. 할인율은 11%이다. 두 모델 중 하나를 계속 구매할 계획인데 어느 모델을 선택해야 하는가? 아래표와 같은 비용을 보여준다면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응? 자, 거기 보니까 Old Reliable이 게이트웨이 투어 관광회사인가 봐, 여행사인가 봐. 그래서 이제 버스가 있어야 되는데 이 버스가 Old Reliable이라는 버스가 있고 Short and Sweet라는 버스가 있어. Old Reliable은 7년간 쓸 수 있고 Short and Sweet는 4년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Old Reliable은 살 때 200달러를 줘야 되고 매년 4달러의 유지 비용이 7년간 발생해요. Short and Sweet는 100달러만 주면 살 수 있고 매년 2달러의 유지 비용이 발생하는데 그 대신 4년 동안밖에 못 써. 자, 그러면 어느 것을 써야 되겠는가? 비용의 현재 가치 구해서 비교해야 될 텐데 이거 하나는 7년짜리 하나는 4년짜리 비용의 현재 가치를 계산해도 비교할 수가 없어. 투자 기간이 틀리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이 균등 연간 현금이라는 개념이다 그랬어요. 균등 연간 현금. 자, NPV를 계산하고 NPV, 위의 NPV를 가져오는 균등 연간 연금을 계산해내서 이 그 균등 연간 연금의 크기로 비교를 하는 방법이다 그랬어요. Old Reliable을 보면 NPV가 지금 200달러 나가고 4달러씩 7년간 할인율은 11%다 그랬으니까 연금 현재 가치 공식에다 대입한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18.85달러. 그러면 마이너스 218.85달러는 라는 현재 가치는 매년 매년 돈이 나간다고 봤을 때 7년간 나가고 할인율은 7%라면 매년 매년 일정 금액이 나가는 걸로 하면은 얼마냐? 매년 46.44달러씩 7년간 나가는 거하고 같다는 겁니다. 매년 46.44달러씩 7년간 나가는 거하고 같다. 그 다음에 Short and Sweet 경우는 순현재 가치를 구해보면 지금 100달러 나가고 매년 2달러씩 나가는데 할인율 11%고 4년간 나가니까 순현재 가치는 106.20달러예요.
그러면 지금 나가는 106.20달러는 할인율이 11%고 4년간 나간다고 했을 때 매년 얼마씩 나가는 것과 같냐? 34.23달러씩 나가는 것과 같다. 그래서 매년 나가는 돈은, 근데 이거는 4년간 나가는 거지, 4년간 나가는 거지. 매년 4년간 이만큼씩 매년 나가고 이건 7년간 이만큼씩 매년 나가. 그렇지만 4년 뒤에 이건 또 이 계약을 또 하면 또 계속 33.23달러가 계속 나가도록 계속 계속 유지할 수 있겠지. 이건 이 계약하고 또 이 계약하면 46.43달러씩 계속 나가야 되고 따라서 33, 34.23달러씩 매년 나가는 게 비용이 적게 든다는 겁니다. Short and sweet. 그래서 비용이 적게 드는 short and sweet 선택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연간 투자 기간이 다를 때 균등 연간 연금의 개념을 가지고서 평가를 한다 하는 문제였습니다.